지금도 네티즌들 사이에 회자되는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라는 그의 일갈. 대한민국 청년 세대가 결혼과 출산을 기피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 핵심이다. 삼권분립을 주창한 사상가 몽테스키외. 그는 온화한 정치가 이뤄지고 자유평등 안전이 확보된 나라의 시민들은 안심하고 결혼과 출산에 나선다고 했다.
댓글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산은 제일 많이 쓰면서 출산율은 꼴찌인 나 다. 출산하는데 무슨 연구가 필요하고 회식을 해야 합니까? 산모에게 그냥 1억 주세요. 애났습니다.
출산 장려한다고 10년간 백 몇십 조를 썼는데 그거 그냥 현찰로 논아준 게 더 효과 있었을 거야. 맞아, 맞아. 1억씩 그냥 논아줬으면 더 효과 있었을 거야. 그런데 뭐 연구비, 뭐 용역비, 뭐 <laughs> 이래가지고 출산은 계속 떨어져. 돈은 백 몇십 조씩 퍼부어. 이게 뭡니까? 현찰로 주는 게 바람직해야 하네요.